안녕하세요. 지나홈트 지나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저번 상체 폼롤러 스트레칭에 이어서 오늘은 하체 폼롤러 스트레칭을 진행할 건데요. 골반이 유연하지 못하신 분들, 그리고 골반이 한쪽으로 틀어지신 분들, 그리고 짝다리를 많이 짚으시는 분들, 다리를 꼬시는 분들도, 그리고 장시간 앉아서 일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반대로 서서 일을 하셔서 종아리 알을 풀으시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다리 부종이 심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었고요. 좋아요, 구독으로 매일 이 영상을 따라해 주시면 돼요. 가장 중요한 건 호흡인데요. 호흡은 근육의 이완을 도와주기 때문에 호흡이 절대로 멈춰서는 안 돼요. 동작이 멈추는 건 괜찮은데 호흡이 멈추시면 안 되고, 그리고 순서대로 안 하셔도 되고요. 천천히 한 부위씩만 하셔도 되고, 내가 너무 이쪽이 아프다 그러면 그 아픈 부위를 조금 더 해주시면 돼요. 어, 그리고 그렇다고 너무 한 부위만 하시는 것도 좋진 않으세요. 전체적으로 골고루 풀어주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그리고 상체 폼롤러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부터 너무 시원하다고 많이 하지 마시고요. 처음에는 한 십 회 정도, 그 다음에 괜찮다 그러면 이십 회, 괜찮다 삼십 회 이렇게 늘려가시는 게 가장 안전하게 폼롤러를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네, 이제부터 하체 폼롤러 스트레칭을 해보실 건데요. 첫 번째로는 hip flexor라고 앉아 계시는 분들이 많이 짧아져 있는 근육을 먼저 풀어볼게요. 그 상태에서 폼롤러를 이번엔 허리 뒤쪽에 대고 팔꿈치를 대시면서 누워주실 거예요. 약간 누우셨을 때 꼬리뼈 위쪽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쉽고요. 약간 왔다 갔다 움직였을 때 뼈보다 살짝 위쪽, 움푹 파인 부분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한 다리, 왼다리는 내려놓으시고 오른다리 먼저 접어서 가슴 쪽으로 최대한 당겨 오실 거예요. 이때 내쉬는 숨으로 오른다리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시면 왼쪽 무릎부터 골반 안쪽까지 늘어나는 느낌 받으실 거예요. 네. 이때 과하게 어깨가 들리지 않게 상체 스트레칭 할 때 어깨 풀어주셨잖아요. 그대로 어깨를 푼 상태에서 오른다리만 가슴 쪽으로 당겨주실 거예요. 여섯, 일곱, 여덟, 왼다리는 뒤꿈치 바닥에 붙어 있는 상태에서 아홉, 열, 그 상태 오른다리 내려놓으시고 반대 왼다리를 접어서 똑같이 내쉬는 숨에 무릎을 당겨주실 거예요. 둘, 어깨 긴장된 어깨 한번 풀어내고, 셋, 우리 오른쪽 골반 안쪽부터 무릎 안쪽까지 그대로 늘려주실 거예요. 다섯, <coughs> 여섯, 최대한 왼무릎이 가슴 방향으로 붙는다는 느낌으로 당겨 오실 거예요. 아홉, 열, 그대로 천천히 다리를 돌아오시고 여기서도 옆으로 돌아서 항상 손으로 받쳐서 그대로 살짝만 올라오실 거예요. 이번에 바로 엉덩이를 이어서 가실 건데요. 엉덩이는 가장 큰 대둔근을 먼저 풀어주실 거예요. 양손은 그대로 받쳐주시고 먼저 오른다리 엉덩이가 들어가실 거예요. 그 상태 천천히 오른다리를 올려놓고 그 상태에서 왼발로 앞뒤로 롤링을 해주실 건데 내 엉덩이 부분을 크게 내쉬는 숨에 호흡은 바뀌셔도 상관없어요. 멈추지만 않고 유지해 주시면 되세요. 네. 이때 손목이 너무 아프신 분들은 팔꿈치를 놓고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그대로 우리는 엉덩이만 풀어주시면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살짝, 이번엔 살짝 앞쪽으로 몸을 틀어서 약간 엉덩이의 바깥 부분, 네, 여성분들이 많이 꺼져서 싫어하시는 부위 중둔근을 풀어보실 건데 이 상태로 그대로 진행을 하셔도 되고요. 다리를 오른 다리를 뻗고 왼 다리를 위에 놔서 살짝 엉덩이 움푹 파인 부분을 그대로 움직여서 롤링을 해주시면 돼요. 항상 롤링 하실 때는 내 몸의 무게로 위에서 밑으로 압을 주셔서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 이때도 어깨가 너무 위쪽으로 올라오지 않게 계속 끌어내리면서 귀랑 어깨는 멀어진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네, 이대로 열 번 시원하게 문질러 주시면 이 상태에도 그냥 가볍게 왔다 갔다가 아니라 천천히 압을 밑, 위에서 밑으로 주고 근육을 풀어내듯이 문질러 주셔야 돼요.
네, 이번에는 대퇴근막장근이라고 가장 아파하시는 부위로 넘어가실게요. 그대로 손바닥을 살짝 짚고 폼롤러를 허벅지 약간 팬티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를 그대로 옆으로 누워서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는데 최대한 내가 갈 수 있는 만큼만 위아래로. 좋아요. 괜찮으시면 이제 그 골반에서 거의 무릎 방향 살짝 아랫부분을 누르면서 위아래로 움직이실 거예요. 여기서도 저희 광배근 풀을 때도 앞뒤, 등 풀을 때도 앞뒤로 막 문질렀는데 앞뒤로 몸을 움직이면서 문지르셔도 상관없으세요. 그대로 내가 가장 시원한 부위를 찾으면서 아픈 부위다? 그럼 약간 홀딩 멈추셔도 되고 그대로 천천히 누르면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진행을 하실 거예요. 호흡은 계속 유지를 해주시고 여기까지 오른쪽을 풀었으면 이번에 우리 반대쪽으로 넘어가실게요. 천천히 엉덩이 안고 가장 큰 대둔근을 먼저 풀 때는 왼발을 올려놓으시고 풀고자 하는 쪽 엉덩이를 올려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엉덩이 뼈를 살짝 무게중심 왼쪽으로 이동해요. 오른쪽 엉덩이 뜨셔도 돼요. 왼쪽 엉덩이를 누르면서 위아래로 둘, 셋, 손은 아무데나 짚으셔도 상관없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바깥쪽 엉덩이 몸을 더 틀어서 하나, 움푹 파인 부분을 그대로 공략하고 괜찮으시면 밑에 있는 왼다리를 내려서 조금 더 길어지게 엉덩이를 늘려주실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 몸의 무게로 누르면서 아홉, 열. 그대로 이제 살짝 아랫부분 몸을 더 틀어서 팔꿈치 바닥 그대로 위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서도 앞뒤로 움직이셔도 돼요. 하나, 근육을 앞뒤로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손을 받쳐서 항상 돌아오시고요. 그 상태 이제 많이 좋아하시는 부분이 이제 바깥쪽. 우리 여성분들 크게 옆으로 나와 있는 살들 있잖아요. 여기 끝으로 나와 있는 흔히 승마살이라고 많이 부르는 바깥쪽 근육을 또 다시 또 풀어주실 거면 아까처럼 똑같아요. 옆으로 누워서 팔꿈치를 대고 위아래로 이번엔 다리를 다 붙여서 띄워주실 거예요. 바닥에 띄워서 그러면 무게 압이 더 실리세요. 그대로 최대한 내가 움직이면서 가장 아픈 부위가 있어요. 거기서 최대한 멈추고 홀딩. 하나, 둘, 셋. 이 위치는 또 사람마다 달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때 너무 어깨가 내려가시면 안 되고 엉덩이가 뒤로 너무 빠지셔도 안 돼요. 그대로 최대한 세워놓고 열. 그대로 반대로 손을 항상 짚어주시고 두 다리를 붙이고 위아래로 하나, 둘. 우리 승마살 그대로 문질러주면서 셋, 근육이 풀어주셔야 돼요. 네, 호흡은 유지. 다섯. 가장 아픈 데에서 또 홀딩 갈게요. 하나, 둘, 셋. 여기서 또 팔꿈치 너무 떨어뜨리지 마시고 팔꿈치 바닥을 밀어내고 넷. 괜찮으면 또 앞뒤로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그대로 계속 너무 엉덩이가 뒤로 빠지거나 허리가 너무 꺾이시는 게 문제예요. 거기서 요거 코어만 계속 잘 잡아주시면 부상은 절대 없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저희 이제 허벅지 앞쪽으로 넘어가 보실 거예요. 허벅지 앞쪽, 이건 앉아 계시는 분들이 많이 짧아져 있는 근육이기도 해요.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이번에 양발을 위아래로 롤링 하실 거예요. 전체적으로 앞에 있는 부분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대퇴사두근을 풀으셨으면 이번에 허벅지 안쪽 내전근을 풀어보실 건데요. 밑으로 바닥을 보고 누워서 준비하실게요. 폼롤러는 내 옆에 세워놓으셨다가 먼저 왼발을 기역자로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사타구니 안쪽까지 폼롤러를 넣어 주실 거고요. 그 상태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천천히 무게를 왼쪽 허벅지 안쪽에 실어서 살짝 늘려주실 거예요. 그게 괜찮으신 분들은 다시 돌아왔다가 이번에 폼롤러를 무릎 방향으로 살짝 밀어내실 거예요. 그래서 안쪽을 그대로 문질러주면서 하나, 다시 마시고 둘, 내가 계속 위에서 밑으로 압을 준 상태에서 똑같이 옆으로 벌려주시면 돼요. 셋, 넷 하시다 보면 무릎이 자꾸 내려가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대로 무릎을 내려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방향 그대로 만들어서 위에서 개구리 다리 기역자 모양을 만들어 주실게요. 마지막 여기까지도 괜찮으시면 폼롤러 밖으로 또 밀어서 우리 무릎 안쪽까지 한 번 더 늘려주실 거예요. 하나, 둘, 내전근이 무릎에 가까워질수록 아프신 분들이 있고 사타구니 쪽에 가까울수록 아프신 분들이 있는데 거기서 내가 그냥 가장 아픈 부위를 더 많이 해주시면 돼요. 다섯, 그대로 한 번 더 갈게요. 내쉬면서 압을 주고 그대로 밀어내고 여기까지 발을 바꿔서 또 반대발 갈게요. 폼롤러를 세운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쪽 사타구니 안쪽에 꽉 폼롤러를 눌러주고 그대로 천천히 무게를 실어서 골반을 넓히는 동작 하시고 다시 또 살짝 밀어서 무릎과 허벅지 그 가운데 쪽 무릎 사타구니 그 사이에 놓고 다시 또 앞으로 풀어주실 거예요. 하나, 이때 왼쪽 골반이 살짝 뜨셔도 상관없으세요. 압을 위에서 아래로 주면서 셋, 넷, 다섯, 무릎 내려가지 않게 옆으로 그대로 밀어내고 일곱, 여덟, 내가 가장 아픈 부위 그대로 눌러내면서 아홉, 그대로 무릎 쪽으로 조금 더 밀어낼게요. 바깥으로 하나, 둘, 셋. 그래서 여성분들 허벅지 안쪽 살 많으신 게 너무 싫으신 분들 폼롤러로 계속 문질러서 혈액순환을 조금 만들어 주시면 나중에 근력 운동하실 때도 많이 도움 되실 거예요. 한 번 더 그대로 누르시면서 밀어주고, 네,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셨다가 이번에는 바로 많이 알고 계시는 다리 뒤쪽을 늘려주실 건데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이번에는 대퇴이두, 우리 허벅지 뒷면에다가 폼롤러를 놓고 팔을 뒤로 받치실 건데 너무 힘드시면 그냥 여기서 발, 팔이 너무 힘드신 분들은 발만 그대로 올려놓으셔도 괜찮아요. 여기서 이제 괜찮다 싶으신 분들 손바닥을 바닥을 밀어내면서 상체를 들어주셔야 돼요. 여기서 손바닥 힘으로 그대로 올려놓고 앞뒤로 허벅지 뒤쪽 흔히 셀룰라이트 많은 그 부위를 누르면서 똑같이 움직여 주실 거예요. 이때도 어깨 너무 떨어지지 않게 계속 어깨랑 귀는 멀어지게 눌러주신 상태에서 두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여기까지 괜찮으시면 이번엔 종아리로 가실 거예요. 아마 많이 해보셨을 텐데 여기서도 똑같이 앞뒤로 문지르면서 종아리를 풀어주셔도 되고 발가락 끝을 서로 모아서 엄지를 모은 상태에서 위아래로 움직이셔도 되고 바깥으로 벌리면서 문지르셔도 괜찮아요. 아마 허, 종아리 알이 되게 심하신 분들은 이것만으로도 되게 시원하실 거예요. 여기서 또 저희는 괜찮으시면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어서 압을 주실 거예요. 그대로 천천히 손이 받친 상태에서 종아리를 위아래로 최대한 위에서 아래로 눌러서 압을 주고 그 압으로 종아리 완전히 그 알을 풀어내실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갈게요. 누르면서 그대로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네, 이대로 되셨으면 종아리까지 풀고 이번에 마무리로 앞쪽. 흔히 여기 앞쪽을 되게 많이 타이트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래서 운전하시는 분들, 오른다리 특히 운전하실 때 많이 다리를 뗐다, 엑셀을 뗐다, 붙였다 하실 때 많이 단축되는 근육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부위를 내가 직접 손으로 타이트한 근육을 눌러주, 눌러서 풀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폼롤러로 문질러 주실 건데 어떻게 하실 거냐면 그대로 한 발씩 먼저 가보실게요. 폼롤러를 가로로 매트 위에 올려놓으시고 먼저 한 발 그 앞쪽 근육, 경골근을 앞으로 눌러서 천천히 위아래로 움직이실 거예요. 약간 비스듬하게 눌러주셔야 돼요. 직각으로 누르시면 앞쪽 뼈에 부딪히기 때문에 살짝 바깥쪽으로. 아프신 분들은 그 아픈 근육이 어디 있는지 아니까 그쪽으로 완전히 눌러서 앞으로 풀어내실 거예요. 괜찮으면 최대한 발목까지 가깝게 눌러주고, 넷, 두 번 더 갈게요. 내쉬는 숨 마시고, 네, 반대다리도 똑같이 직각이 아니라 살짝 바깥쪽으로 경골근을 문질러서 하나, 내쉬는 숨에 괜찮으시면 이렇게 한 손을 무게를 더 실어서 풀어주셔도 돼요. 둘, 셋, 넷, 그대로 세 번만 더 할게요. 하나, 위아래 움직이면서 가장 아픈 부분은 그대로 살짝 멈춰서 홀딩해서 한 번 더 눌러주셔도 돼요. 그대로 마지막 누르면서 앞으로 한 발이 또 괜찮으시면 이번에 양발을 같이 올리실 거예요. 손바닥을 짚어서 그대로 엉덩이 뒤꿈치에 붙인 상태에서 앞뒤로 롤링하면서 셋, 넷, 다섯, 여섯. 폼롤러는 내 몸의 무게로만 근막 이완을 진행하기 때문에 크게 무리 없게 하실 수 있으세요. 호흡만 멈춰지지 않게 마지막 한 번만 더 무릎 최대한 누르고 다시 그대로 쭉 끌어내려 주실게요.
네, 우리 마무리로 이제 부종이 너무 심하신 분들은 앞쪽에 앞에 있던 내용들이 너무 힘들다 싶으시면 맨 처음에는 이것만 계속 반복을 해주셔도 돼요. 무릎을 꿇고 폼롤러를 내 무릎 뒤편으로 완전히 끼워 넣어 주실 거예요. 한 손으로는 계속 끼워 놓은 상태에서 폼롤러를 고정시켜 주시고요. 그대로 밑에서 누르듯이 앉아서 천천히 눌러 주실 거예요. 그래서 폼롤러가 고정된 상태에서 누르시면 정확히 딱 그 종아리 알 부분까지 늘릴 수 있어요. 그 아래 완전히 멈추시면 그 자세에서 손을 폼롤러 위에 올려놓고 괜찮으시면 손으로 또 무게를 더 많이 실어주실 거예요. 무게를 실은 상태에서 호흡하실게요. 내 발등은 바닥으로 계속 펴져서 눌러져 있고 천천히 내쉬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게 앞을 조금 더 실어서 알을 조금 더 풀어주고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가 계속 뒤꿈치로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실게요. 그대로 세 번 더. 다시 하나, 마지막 셋. 그대로 엉덩이 무게 밑으로 이동을 시켜서 그대로 살짝 들어주셨다가 마무리 발목까지 내려가서 한 번 더 누를게요. 발등은 밑으로 계속 평평해지게 늘려주시고 발끝 뒤쪽으로 더 뽑아낼게요. 넷, 다섯, 여섯. 괜찮으시면 여기서 오른쪽으로 살짝 무게중심을 이동해서 오른쪽 다리 한 번 더 풀어주시고 다시 내쉬는 숨 왼쪽으로 몸의 무게중심 이동시켜주고 그대로 왔다 갔다 두 번만 더 갈게요. 하나, 근육을 최대한 눌러주면서 둘, 왼손바닥으로 뒤꿈치 누르듯이 마지막 한 번씩 더 갈게요. 하나, 그대로 마지막 둘, 그대로 천천히 엉덩이를 들어서 폼롤러를 빼주시고 자리에 앉아주시면 돼요. 네, 여기까지 지나홈트의 폼롤러 하체 편이었고요. 어, 앞으로 계속 폼롤러로 운동을 많이 하고 스트레칭을 많이 할 예정이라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요. 예쁜 다리 만드세요.